안녕하세요. alex.scent 알렉스입니다. 구독자 3000명 이벤트를 한지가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구독자가 4000명을 넘어서 5000명이 되었더라고요. 항상 많이 부족하다고 느꼈었는데 이렇게 큰 관심과 사랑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향수에 관심을 가지게 된 지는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 조향학원도 다니면서 향수의 본질에 대해서 더욱더 정확하게 배우고 여러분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저도 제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하였는데요. 제 마음이 여러분들께 잘 전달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응원과 사랑이 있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답을 드릴 것을 이 영상을 빌어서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또 제가 받은 사랑을 여러분들께 돌려드리기 위해서 이번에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요즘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시향을 하러 가기 힘들기 때문에 집에서도 편하게 시향을 하실 수 있도록 향수 샘플 5개를 총 2분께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1등 분께는 톰포드의 Fabulous 샘플과 그리고 메종마르지엘라의 By the Fireplace 샘플, 그리고 제가 직접 소분한 샘플 3개를 해서 총 5개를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2등 분께는 굿달의 사블과 그리고 빠코라방의 인빅터스 아쿠아, 그리고 그 외 제가 소분한 샘플 3개에서 총 5개씩 이렇게 총 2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에 참여하는 방법은 먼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셔야 되는데요. 채널 설정에서 구독 정보를 반드시 공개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와 함께 자신이 제일 좋아하는 향수 브랜드 하나를 적어주시면 참여가 완료됩니다. 이벤트는 3월 11일 수요일 저녁 10시를 기점으로 종료 및 추첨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당첨자는 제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 발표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모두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향기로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